베드로전서 저자 시몬 베드로는 AD 65년경 본도와 갈라디아와 갑바도기아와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거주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선포하라는 일반 서신이다. 그리스도인들이 통과하는 고난과 시련을 이겨내는 것은 믿음과 사랑의 복음을 간직하여 굳세게 전진하라는 산소망의 메시지이며, 믿음의 결말은 영혼의 구원을 기쁨으로 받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의 교훈을 확증할 것을 촉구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칭찬과 존귀와 영광으로 드러나게 하려 함이니라. 새 번역 베드로전서 1장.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와 갈라디아와 갑바도기아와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져 기류하는 택함을 받은 사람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어 예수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며 그 핏뿌림을 받아 정결하게 된 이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여러분에게 은혜와 평안이 풍성하기를 빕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그 크신 자비로 우리를 다시 나게 하셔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산 희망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여러분을 위하여 썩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고 낡아지지 않는 분깃을 하늘에 간직해 두셨습니다. 여러분은 마지막 때에 나타나기로 준비되어 있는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권능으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록 지금은 잠시 동안 여러분이 여러 가지 시련 가운데서 어쩔 수 없이 괴로움을 당하고 있으나 즐거워합시다. 믿음 때문에 시련 받는 것은 불로 연단해도 결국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한 것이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명예를 차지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본 일이 없으나 사랑하고 지금 그를 보지 못하면서도 믿고 있으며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기쁨을 가지고 즐거워합니다. 이것은 믿음의 결과인 영혼의 구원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이 구원은 여러분에게 임한 은혜에 대하여 예언한 예언자들이 열심으로 찾고 추구하던 것입니다. 예언자들은 그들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수난과 그 뒤에 올 영광을 미리 알려주신 사실을 따라 그 일이 어느 때에 어떤 형편으로 올 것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예언자들은 그들이 봉사한 일들이 그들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하여 한 것임을 계시를 통하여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실들은 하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성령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파한 사람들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전해진 것입니다. 이것은 천사들도 보기를 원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정신을 차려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실 때에 여러분에게 임할 은혜를 끝까지 사모하시오. 여러분은 순종하는 자녀와 같이 하나님께 복종하시오. 그리고 전에 알지 못할 때에 가졌던 욕망을 따라 살지 말고 오히려 여러분을 부르신 그 거룩하신 분을 따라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들이 되시오. 성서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겉모양으로 판단하시지 않고 각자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분을 여러분이 아버지라고 부른다면 여러분이 나그네로 있는 동안 두려운 마음으로 지내시오. 여러분도 아는 대로 여러분의 조상 때로부터 전해 내려온 헛된 삶의 길에서 여러분이 속량받은 것은 은이나 금과 같은 썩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흠과 티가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귀한 피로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창세전에 알려진 바 되셨고 이 마지막 때에 여러분을 위하여 나타나셨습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살리시고 그에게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믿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믿음과 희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진리에 복종함으로 영혼을 정결하게 하여 꾸밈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순결한 마음으로 서로 열렬히 사랑하시오. 여러분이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않을 씨로 되었으며 살아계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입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푸른 꽃과 같다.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주 말씀은 영원하도록 있도다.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그러므로 여러분은 모든 악의와 모든 기만과 유선과 시기와 온갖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이같이 되어 순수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시오. 그리하면 그것을 먹고 자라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주 인자하심을 맛보았습니다. 주께로 나아오시오. 그는 사람에게는 버림을 받았으나 하나님에게는 택함을 받은 귀한 산돌입니다. 여러분도 산돌이 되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영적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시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보라, 내가 택한 귀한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었으니 그를 믿는 사람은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 돌이 믿는 사람에게는 귀한 것이 되지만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집 짓는 자의 버린 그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걸리는 돌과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걸려 넘어지는 것은 말씀을 순종하지 않기 때문이며 또한 그렇게 되기로 이미 정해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택함을 받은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국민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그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이의 덕을 여러분이 선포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으나 지금은 그 백성이요, 전에는 자비함을 받지 못한 자였으나 지금은 자비함을 받은 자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여, 나는 나그네와 거류민 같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영혼을 대항하여 싸우는 육적인 정욕을 멀리하시오. 여러분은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행실을 아름답게 하시오. 그래야 그들이 여러분더러 악을 행하는 자라고 욕하다가도 여러분의 아름다운 행위를 보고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그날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인간이 세운 모든 제도에 주를 위하여 복종하시오. 주관자인 왕이거나 또한 악을 행하는 자들을 벌하고 선을 행하는 이들을 표창하기 위하여 왕에게서 보냄을 받은 총독이거나 간에 그들에게 복종해야 합니다. 선을 행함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지한 입을 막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자유인답게 사시오. 그러나 그 자유를 악을 덮는 데 쓰지 말고 하나님의 종답게 하시오. 모든 사람을 존경하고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왕을 존경하시오. 사환들이여, 극히 두려운 마음으로 주인에게 복종하시오. 착하고 너그러운 주인에게만 아니라 가혹한 주인에게도 그리하시오.
억울하게 고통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괴로움을 참으면 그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죄를 짓고 매를 맞으면서 참으면 그것이 무슨 영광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선을 행하다가 고통을 당하면서 참으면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입니다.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은 것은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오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을 받으시고 여러분에게 본을 남겨 놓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지으신 일이 없고 그 입에서는 아무런 거짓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는 욕을 당하셨으나 욕으로 갚으시지 않고 고난을 당하셨으나 위협하시지 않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에게 다 맡기셨습니다. 그는 나무에 달려 우리 죄를 자기 몸에 친히 지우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는 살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가 매맞아 상함으로 여러분이 나음을 얻었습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길 잃은 양과 같이 헤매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의 영혼의 목자와 감독이 되신 그에게로 돌아왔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아내된 사람들이여, 이와 같이 여러분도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시오. 그리하면 비록 말씀에 복종하지 않는 남편이라 할지라도 아내의 말없이 행하는 행실을 통하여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순결하게 행하는 행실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머리를 꾸미고 금으로 장식하고 옷을 차려 입고 하는 겉 단장을 하지 말고 온유하고 정숙한 정신으로 썩지 않는 숨은 속사람을 단장하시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더 귀한 것입니다. 전에 하나님께 희망을 두고 살던 거룩한 여인들도 이와 같이 자기를 단장하고 자기 남편에게 복종했습니다. 마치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고 부르면서 그에게 복종했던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도 선을 행하고 어떤 놀랄만한 일에도 무서워하지 않는다면 사라의 딸들이 된 것입니다. 남편 된 사람들이여, 이와 같이 여러분도 아내가 자기보다 약한 그릇인 여성임을 잘 이해해 주면서 같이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을 자로 알고 그를 존중히 여기시오. 그래야 여러분의 기도가 막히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한마음을 품고 서로 동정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자비심을 가지며 겸손하시오. 악을 악으로 갚거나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축복하시오. 여러분은 축복을 계승하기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여, 악한 말을 못하게 혀를 붙들며 거짓말을 못하게 입술을 다물라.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며 평화를 구하고 그것을 찾으라.
주의 눈은 의인들을 지켜보시고 주의 귀는 그들의 간구를 들으신다. 그러나 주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서 돌리신다. 여러분이 열심으로 선한 일을 행하면 누가 여러분을 해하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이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여러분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들의 위협을 두려워하거나 그것으로 마음이 흔들리는 일이 없도록 하시오. 다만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주로 거룩하게 높이며 여러분이 가진 희망에 대하여 설명을 요구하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누구에게나 답변할 수 있도록 준비해 두시오. 그러나 온유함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답변하시오. 선한 양심을 가지시오. 그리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여러분의 선한 행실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비난한 그 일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라면 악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리스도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단 한 번 죽으셨습니다.
곧 의인이 불의한 자들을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그것은 그가 육으로는 죽음에 내어준 바 되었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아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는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도 가셔서 전파하셨습니다. 그 영들이란 옛적 노아의 날 방주가 준비되고 있을 때 곧 하나님께서 아직 참고 기다리시던 때에 순종하지 않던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방주를 타고 물에서 구원받은 사람은 겨우 8사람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은 지금 여러분을 구원하는 세례를 미리 보여준 표상입니다. 세례는 몸의 더러움을 없이 해주는 것이 아니라 선한 양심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약속이며 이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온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늘로 가셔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계시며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그리스도께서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도 같은 마음으로 무장하시오. 육체의 고난을 받은 사람은 이미 죄와 인연을 끊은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육체의 남은 때를 인간의 욕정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방 사람들이 하고 싶어 하는 일을 행하여 방탕과 정욕과 술 취함과 한낮과 연애와 무분별한 우상숭배에 빠져 살아왔습니다. 그것은 지나간 때로 충분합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자기들과 같이 그런 지나친 방종에 끼어들지 않는 것을 이상히 여겨 여러분은 비난합니다. 그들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분에게 사실을 바른대로 고해야 합니다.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진 것은 그들이 육체로는 인간으로서 심판을 받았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시오.
무엇보다도 먼저 서로 열렬히 사랑하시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줍니다. 불평하지 말고 서로 친절히 대접하시오. 각기 자기가 받은 은사를 따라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관리인으로서 서로 봉사하시오. 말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자답게 하고, 봉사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힘으로 봉사하는 자답게 하시오. 그리하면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영광과 권세가 영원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사랑하는 이들이여, 여러분을 시험하기 위하여 시련의 불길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더라도 무슨 이상한 일이나 생긴 것처럼 놀라지 마시오. 오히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니 기뻐하시오. 그리하면 그 영광이 나타날 때에도 기뻐 뛰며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욕을 당하면 복이 있습니다. 영광의 영이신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위에 머물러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중에 아무도 살인자나 도둑이나 악을 행하는 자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가 되어 고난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오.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당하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오. 심판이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시작할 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심판을 우리에게서부터 먼저 시작하신다면 하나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의 마지막은 어떠하겠습니까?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는다면 경건하지 않는 자와 죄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난을 받는 사람들은 선한 일을 행하면서 자기 영혼을 신실하신 조물주께 맡기시오.
베드로전서 5장. 나는 여러분 중의 장로들에게 같은 장로로서 또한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장차 나타날 영광을 같이 누릴 자로서 권합니다. 여러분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시오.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해서 하며 더러운 이익을 탐해서 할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시오. 여러분이 맡은 자들을 지배하러 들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시오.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변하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젊은이들이여, 이와 같이 여러분도 장로들에게 복종하시오. 모두가 서로서로 겸손의 옷을 입으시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강하신 손 아래 스스로 겸손하시오. 때가 되면 그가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돌보고 계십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시오. 여러분의 대적 악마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닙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악마를 대적하시오.
여러분도 아는 대로 세상에 있는 여러분의 형제들도 같은 고난을 다 당해 왔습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시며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그의 영원한 영광으로 불러들이신 분께서 잠시 동안 고난을 받은 여러분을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게 세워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기초를 튼튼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권세가 영원하도록 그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나는 내가 신실한 형제로 여기는 실루아노의 손을 빌어 여러분에게 간단히 이 글을 썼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격려하는 동시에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은혜 안에 든든히 서시오. 여러분과 함께 택함을 받은 바벨론에 있는 자매 교회와 내 아들 마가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여러분도 사랑의 입맞춤으로서 서로 문안하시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 모두에게 평안이 있기를 빕니다.